예, 향수에 이제 숱한 세계의 이름이 나오고, 향수에 또 부처님 명호가 나오고, 거기에 이제 이름이 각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향수회라는 자체가 아마 참 아름다운 이름이기도 하죠. 향기로운 물의 바다, 그죠? 예. 그 얘기들은 우리가 이제 원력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예, 저 원이라고 하는 것은 안쪽에 이제 지혜와 더불어서 같이 빼곡히 이제 베개가 있는 것인데, 본지 품광은 인인이 다 가지고 있기는 하겠지만은 원이 없으면 발현이 되지를 못합니다. 원이라고 하는 거는 한번 꺾였다 해가지고 포기하는 그런 희망, 뭐 어디 바라는 욕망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백절불굴이라 세세생생에 세세상행 보살도, 이와 같은 것이 이제 원이라고 합니다. 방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간접적인 방법으로 늘 자꾸 사람들에게 접근하고 간접적인 방법으로 남을 도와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은 <laughs> 간접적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게 아니고, 니 내 알지? <laughs> 내 저번에도 니한테 그래 했다 이가 그제? <laughs> 내 그 사람한테 소개시켜가지고 뭐 어찌 저찌 그제? 알지? 니 혹시 모를까 싶어서 그거 알지? 내가 뭐 꼭 니한테 생색내는 건 아니다만 그거 알지? <laughs> 이것이 이제 우리의 이제 일상적으로 백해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싱긋이 웃으면 됩니다. 아, 저 사람은 원이 없는 사람이구나. 지혜도 없는 사람이구나. 자비도 없고 의심망상 속에서 아집이 독사처럼 도사리고 있구나. 미워하고 버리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공부가 안 됐을 때 일단은 일단 이 사람은 멀리 해야 되겠다. 수원리 아구하고, 그 다음에 내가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친근 현선이라 좀 뛰어난 사람들 옆에서 살아야 내 스스로 이제 뿌리가 내려지죠. 금방 간파할 수 있습니다. 금방. 예. 꽃꽂이 해놨는데 해놓은 거 딱 보면은 어떻게 생겼는 사람인지까지 다 이제 얼굴 색깔까지, 입술 루즈 색깔까지 다 맞출 수 있어요. 신기하죠? 예. 머리에 이렇게 찍어보듯이. 근데 사람 얼굴 보면서는 뭐 더 하지 뭐. 혹시 정월달에 점집에 가시지 말고 범어사로 내려오셔도 <laughs> 그 의미를 자꾸 되짚어서 요거 한번 해석해 보면 어떻습니까? 지혜는 능할 수 있다. 이는 이제 부사로 새길 수도 있고 능히란 부사로 새기는 거예요. 그죠? 가능 조동사로 새긴다면 지혜는 뭐뭐 할 수 있다. 뭐를? 이 조동사라고 하는 거는 이 숫자가 본동사가 됩니다. 그죠? 원에 따라서 수순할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이 그 원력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지혜자는, 지혜가 없는 사람은 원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의 끝없는 욕망만 따라갑니다. 욕망만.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70, 80대 가지고 감옥소 가가지고 삑 살고 나오고, 그 옆에 보면 막 보통 일이 아니지, 쳐다보면. 그래도 사람들은 자기 기준에 맞으니까 그 사람이 내보다 잘 산다고 생각하고 그래. 저는 그런 생각 안 합니다. <laughs> 이 귀한 인생에 와가지고 사람 못 받고 그래서 살 건 아니죠. 이거는 뭡니까? 원은 뭐뭐 할 수 있다. 원력은 뭘 할 수 있어요? 대지원. 서장 징계장에 보면 그거 나오죠. 지원 대의 역량 소야로소이다 이런 말이 나오지만 안에 지원은 같은 말이에요, 사실. 원력이 뭘 할 수 있느냐면 결국은 불지를, 나의 본지 풍광을 일으켜낼 수 있다.
지금 원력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 조금 내가 어둡고 탁하고 조금 이렇게 산란스럽게 잡되게 이렇게 살고 있더라도 계속 내가 해야지, 해야지. 그 뭐 이 먹고 저 먹고 막 이렇게 막 먹고 <laughs> 해야지 절절하게 하고 하다 보면 언젠가는 뭐예요? 소발에 쥐잡듯이 하나는 걸려든다. 결국 원력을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본지 품광이 조금이라도 냄새라도 맡아볼 수 있는 그게 된다. 법당에 와야 이제 향내라도 맡아보듯이. 예. 여기 전체가 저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향수해라는 말 자체부터 부처님의 명호라든지 이런 것이 지혜가 원력을 이루고 그 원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 깨끗하게 얘기해서 뭡니까? 중생들을 교화시키고 요익되게 넉넉하게 이익되게, 그죠? 20명이 가면 몇 인분? 22인분, 5인분 아니고 <laughs> 10명이 가면은 11인분. 그런데 그게 이제 간탐심 많은 사람 10명 가면은 8인분, <laughs> 9인분, 이거 이래 나눠먹으면 되겠지 이래가지고 꼭 내고 용돈을 묻고 그렇습니다. 자, 봅시다. 61페이지. 차상에 가하불찰 미진수 세계하야 유세계하니 명여 경상보현이라 기상이 유여 아수라신이며 건강연화 해주하야 보강 광명운으로 미보 기상하고 15불찰 미진수 세계가 위요하니 불호는 감노의 미시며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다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마치 거울 위에 여 나타난 형상 보현, 여경상 보현이라. 그 세계가 이름이 있으니 그 세계는 움직이면 다 나타나고, 부르면 다 들리고, 여경상의 보현이라. 그 형상은 아수라몽 같고 금강연 꽃바다를 금강연화 바다, 금강연화 바다를 의지하여, 금강연꽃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보배관, 보배로 된 면류관, 관, 광명운으로 광명 그림자 구름, 광명과 빛과 그림자 구름이 그 위를 가득 덮고 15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쌌으며, 아이고, 부처님 명호는 감로음이시니라. 이제 엊그제 이제 백로 지났는데 아침에 절에서 일나 보면 막 잔디 같은 데 있는데 풀잎에 이슬이 하얗죠. 좀. 백로, 감로. 요즘처럼 이제 백로가 이렇게 이슬이 내리고 이런 시절에 보면은 비가 와서 곡식 익는 것보다 그 이슬 먹고 곡식 익으면 더 야물고 더 달다 그러죠. 요새 그 과일 익으면 더 맛있잖아요. 비 와가지고 그 과일 익으면 어떻습니까? 싱거워요. <laughs> 근데 요즘처럼 이슬이 착탁 맺혀가지고 같이 익잖아요. 요즘 익으면은 뭐 익을 때 돼서 그렇지만은 <laughs> 이슬 내릴 때 좀 돼서 사람들이 그 이슬 맞고 안개 속에 이렇게 자라고 익어가는 과일이나 곡식은 달다 그러잖아요. 달아. 비 오면 그거 이상하게 너무 가해가지고 가유불급이라고 <laughs> 맛이 좀 쉽게 나가는 것 같아. 특히 그 복숭아는 비 오고 난 뒤에 따면은 그냥 물맛이라 물맛. <laughs> 차상에 가 불찰미진수 세계하야 유세계 한이명 전단월이라 기흥이 파루며 건강전단보해주하야 진주화 만이훈으로 미부기상하고 16 불찰미진수 세계가 위요하야 순일청정하니 불로는 최성법무등지신이라. 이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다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전단월이고, 전단향 뭐 이렇게 나는 달빛이라고 이렇게 의미적으로 풀이해 놓은 거죠. 그 형상은 팔모가 났고, 뭐 보나 안 보나 뭐겠습니까? 아주 중도 정견을 가지고 팔 정도로 잘 살겠죠. 뭐 금강전당 보배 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진주꽃 많이 구름이 그 위에 덮이고 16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싸서 순일하게 청정하니 부처님 명호는 최성법 무등지이시다. 차상에 과 불찰 미진수 세계하야 유세계 한이명 이구강명이라 기상이 유여 향수선유며 무변색 보강해주하야 묘향 광명운으로 미부기상하고 17 불찰미진수 세계가 위요하니 불호는 변조허공 광명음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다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이구, 때꾸정물을 벗어나서 광명 반짝반짝한다. 세계 이름도 그렇게 아름답고 그 형상은 향수가 소용돌이 쳐 흐르는 것과 같고, 이거는 뭐 이렇게 설류라고 해놨습니다. 우리 흔히 그 집 지을 때는 소자 들어가는 동네는 집 짓지 마라 그러죠. 왜 그 저기 물숫자 옆에다가 이렇게 칼도 밑에 입구자 있는 거, 예? 호박소 뭐 그 있잖아요, 그죠? 까치소 홀딱 빠져뿐다 그러는가. 근데 이거는 와 소용돌이 흐르는데 그런데 막 이 집을 짓고 세 개가 있는 거. <laughs> 의 무변색 보강해 주하야 묘향 광명운으로 미부기상하고 그 묘한 향 광명운으로 그 위를 가득 덮고 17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쌌으며 부처님 명호는 변조 허공 광명음이시니라. 차상의 과불찰 미진수 세계하야 유세계 한이명 묘화장의미라 기상이 유여선요 지형이며 어허 일체하에 주하야 일체 낙음만이 운으로 미부기상하고 시팔불찰 미진수 세계가 위요하니 불호는 보현성 광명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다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묘화 장엄이고 그 형상은 뱅뱅 도는 모양 같고 온갖 꽃바다를 의지해서 머물며 온갖 음악 소리 많이 구름이 그 위를 가득 덮고 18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쌌으며 부처님 명호는 보현성 광명이시다. 우리 사는 세계에 뭐 팝송이 있어도 좋고 상숑 깐숑에 뭐 판소리까지 해가지고 음악 자체가 관현악이든지 뭐 음악 악기가 있다는 것도 신기하고 뭐 모든 것이 그래요. 그렇게 모든 저 자연의 그 색성향 미촉법이 무엇을 같이 반연해서 같이 살아갑니까? 나의 눈, 코, 입, 귀, 안입이 설신의를 반연해서 살아간다. 그 안입이 설신의는 뭐 우리가 해석은 저렇지만은 700이라 해서 육체를 주관하는 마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안입이 설신, 눈, 코, 입, 귀는 이게 육체를 주관하는 것이라고. 마지막에 하나, 그러니까 참선할 때 눈길을 한 군데 못 두든지 집중하든지 하고, 귀에 소리 들리는 거 잡아버리고, 혓바닥 천장에 붙여버리고, 손 움직이는 거 걷어버리고, 다리 움직이는 거 걷어버리고, 냄새 맡는 것도 숨결만 이렇게 홀딱 세올리고, 안입이 설신은 철저하게 통제해가지고 마지막 여섯 이렇게 군형제 뭘 하나 남겨놓, 의식 하나만 남겨놓죠. 의식. 예? 그놈만 이제 잡들이 해가지고 그놈을 앞장세워가지고, 그놈은 깃털이죠. 그놈을 따라가면 몸통이 있죠. 몸통을 우리 흔히 이제 아집이라 하죠. 아만이라 하고 아치라 하고 아해라 하고 칠식이라고도 하죠. 말라식. 그놈을 잡으러 가서 장물아비를 잡으러 가야 되는 거야. 장물아비를 잡아야 결국은 내 본전 다 찾거든. <laughs> 지금 눈, 코, 입, 귀는 도둑놈 이거 쫄따구고 망보는 놈이고 <laughs> 눈, 코, 입, 귀를 싹 닫아보고 나서 의식 하나 있으면 의식 그놈이 이제 두목이거든. 그 두목 그 뒤에 이제 몸통이 있는 거라. 몸통이 뒤에서 수렴청정하는 놈. 아, 수렴청정 있죠. 절대 그 말라식은 안 끼 나오거든. 끼 나오면 즉시 육식이거든. 그놈 뒤에서 앉아서 앞에 걸 다 조정하니까 그놈을 이제 잡으러 가는 것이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뭐 꽃바다니 뭐 감로어미니 입으로 느낄 수 있는 거, 눈으로 볼 수 있는 광명이니, 그죠? 코로 맡을 수 있는 묘향이니 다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게 전체가 이제 우리 안이비 설신의 이 세계가 이것이 극락이에요, 그냥. 이게 칠보고. 그런데 요걸 갖다가 이제 함부로 막 쓰잖아요. 눈 가지고는 뭐 쓸데없는 거 보고, 귀 가지고는 화엄경 뭐 귀 따갑도 안 듣는다. <laughs> 뭐 머리 어지러운 기라 그래. 화엄경 읽어보면은 뭐 화엄경 안 읽으면 다음 생에 뭐 큰일 난다, 이거. 큰일 난다. 자꾸 읽으셔야지. 그 의상 스님 저렇게 법성게를 남겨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저거에 대해서 어릴 때부터 화엄 일성 법계도가 뭔지 궁금하고 막, 저는 처음에 출가하기 전에 법성게를 잘못 읽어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써놨는데 법성게 써놨잖아요. 개성법이라 읽어버렸어요. <laughs> 개성법을 읽었는데 그 이제 강조한다고 이렇게. <laughs> 아이고 참, 우리 스님 그래 웃으셨다. 개성법이라 하더니 그래, 그래서 강사한다고 저리 앉아있다고. <laughs> 출가하기 전에 개성법이라 읽어버렸다니까 개성법이라고.
그래도 인연이 오래됐죠. 그걸 이렇게 봤으니까 그 어릴 때. 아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는 게 뭐 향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고 광명이 괜히 있는 게 아니고, 예? 계락이다 이거요. 우리 경상도 사투리 천지삐까리다 이게 진짜. 세계해를 <laughs> 경상도 말로 계락 천지삐까리다 이 말이지. 계락 천지삐까리다. 계락 났다 이거지. 그렇게 하면은 이제 뭐 의미가 확 들어오죠. 천지삐까리네. 음악 소리 마니 구름이 그 위를 가득 덮고 18 불찰 미진수 세계가 둘러싸인 부처님의 명호는 보현 성 광명. 예. 그러니까 왜 반야심경 같은 데는 왜 무안이비설신이라 해놨냐라면은 중생의 시각은 자꾸 업력으로 안이비설신이를 판단하지 마라 이거죠. 그리고 업력이 끊어지고 나면 원리 전도 몽상하고 나면 나중에 어떻게 되죠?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니라. 부처님이 곧 중생이고 중생이 곧 부처니라. 중생 빼고는 부처 한 명도 없다. 이런 얘기죠. 부처님이 따로 이렇게 뭐 한 부처님이 저렇게 생겨가지고 오실 분 한 명도 없다 이거죠. 요대로 지금 우리 요대로 향수에 한 사람마다 전부 다 향수를 가지고 우리 요대로. 그러니까 어디 하늘에서 뚝 떨어지든지 뭐 서방극락세계에서 뭐 오든지라면은 그거는 내 자상을 보는 것뿐이지, 내 자상이 아미타불을 볼만하니까 아미타불의 자상이 나타나는 것뿐이지, 내 자상이 그냥 이렇게 문드러져가 있는데 아미타불 따로 뭐 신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툭 떨어지고 하늘에 떨어지고 땅에 떨어지는 것 아니다 이거죠. 자세히 읽어보면 거의 자세히 돼가 있죠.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응간법계성 뭐다? 일체 유심존이라. 그렇게 실컷하고는 또 다르게 하는 거라. <laughs> 실컷하고는 또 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뭘 믿는지도 모르고 그들을 믿느냐 확신하느냐 절대 자기 안 믿어요. 안 믿고 자기를 안 믿으니까 중도가 없는 것이죠. 중도라고 하는 건 자기에 대한 믿음이 선 사람한테나 있는 것이고 그 팔정도도 거기서부터 있는 것이죠. 믿으라 하니까 지 주먹을 믿고 <laughs> 지 권력을 믿고 <laughs> 지 인물을 믿고 엉뚱한 걸 또 믿잖아요. 어떤 사람 지 옷을 믿거든. 옷을. 내 옷 괜찮지? 자기가 옷인 줄 안다 이거. 어떤 사람 화장 잘 해놓고 자기 얼굴이 자기인 줄 알아요. 무명무상 절일체니라. 그것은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고 다 끊어진 것이니라. 본래 무일문이니라. 그러나 나오면은 향수의 바다처럼 형형색색이니라.
<laughs> 보현성 광명이라. 널리 나타났다. 수승한 빛 광명이다. 정말 이름 좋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차상의 과불찰미진수 세계하야 유세계하니 명성음장의미라 기상이 유여사자 지좌하야 금사자자 해주하야 중세연하장 사자자운으로 미부기상하고 식구불찰 미진수 세계가 위호하니 불호는 무병공덕 징보광명이시니라. 이 위로 불찰 미진수 세계를 지나서 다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은 성음 장음이고 정말 아름다운 수승한 음성의 장음이고 그 형상은 그러니까 베토벤의 교향곡은 저리 가라다 이거죠. 그 형상은.